보름, 오늘 미용 가는 날이야. 가자. 표정이 왜 그래? 보름 왜 이렇게 얌전하지? 응? 왜 이렇게 얌전해? 올라가자. 아, 안녕하세요. 아, 자고 있네. 가자. 가자, 한 바퀴를 돌아야 되겠어? 가자. 가자. 가, 얼른. 누구 기다려? 응? 응? 보름, 보름. 자러 갈 거야? 가는 곳마다 마킹하고 있어. 어디? 이 나무에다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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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무는 지나치네. 보름이 나무에도 뭐가 있어? 응? 마킹해야 될 나무가 있고 아닌 나무가 있고 그래? 좋아하는데. 아, 여기도 맨날 또 마킹했네. 마킹을 하시는 분위기, 기분이 어떻습니까? 아, 입구까지 팔아야 됩니까? 보름군? 가자. 가요. 어, 얼른 가자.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가자. 들어가자. 보름이 들어가. 아유. 보름이 동영상 찍고 있어.
응. 어? 아, 진짜? <laughs>
자, 들어가자, 보름이.
안녕하세요.
되게 이쁘네. 안녕. 또 마키.
나와? 너?
맨날 마키. 맨날 마키야. 아이, 귀여워. 얘 진짜 귀엽다. 응. 야야, 마킹하지 마. <laughs> 털을 어떻게 저렇게 깎았지?
누구요?
귀가 없어요.
아, 하이바. 귀 숨기는
아, 하이바는 귀가 없는 거예요?
귀가 있는데 <laughs> 약간
아니, 아니, <laughs> 너 진짜.
귀를 작게 해가지고 숨기는.
그렇구나. 신기하네. 지금.
안녕하세요.
혀가 멜롱 나왔네. <laughs> 너는, 너 봐, 너 진짜. 보름이랑. <laughs> 보름이 얼른 다녀올게, 엄마. 알았지? 응, 다녀올게. 예. 왜 나한테 뭐. 보름이. 보름이. 보름이 와보고. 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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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이, 너 또 있구나. 보름이 조용. 아이, 조용. 일로 와. 보름. 보름. 조용. 보름. 보름. 조용. 잘했어. 집에 가자. 아, 이름 보름이야. 보름이 안녕. 형아가 귀엽대. 그래서 얘 보고 있었구나. <laughs> 지금 미용 막 한 거야. 집에 가자, 보름이.
영화인데요?
앵두. <laughs> 엄마 혀가 하트네. 엄마 진짜 그러네. 엄마, 동영상 봐봐. 동영상으로 확 하트로 나와. 엄마 그러네 진짜. 앵두 안녕. 보름이도 가자. 알았지? 어. 보름군. 보름군.
아이, 보름구. 보름구. 이리 와봐. 에이, 귀여워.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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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 같다. 보름이 가을 같아. 가자.